자. 아, 왜 이렇게 속이 요즘 답답하지? 응? 이 약 먹어야겠다.
약 먹어야겠다.
밥이 보약이다.
답하던 여성팬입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물결표 오늘 처음으로 벗어주세요.
아니요.
벗어주세요.
당장 대령하겠습니다, 주인님.
어차피 안에는 디지털 티를 입었거든요.
15만원 나오면 5천원은 어디서 나온 거냐?
어휴, 감사합니다. 어휴.
이 새끼가 농담인 줄 아나본데 방송시간 늘려라. 정 때문에 족바툰 사주는 거다.
<laughs> 좆바툰?
표정만 보면 스핏 죽은
좆바툰? 레바툰이 그렇게 싫어? 어? <laughs> 레바툰이 싫대. 너무 슬퍼. 레바툰 맛이 10년을 그렸는데 노잼이래. 뭐야? 왜 이모티콘 모드야? 이러니까 진짜 욕하는 것 같잖아. 지랄하지 마. 진짜 순식간에 갔다니까.
형 카메라 보고 욕 좀 해줘.
개새끼야. 씨발 새끼야. 자기야. 자기야.
내 생각에는 좀 자극적인 것 같군.
이거 근육질 잉잉이에요.
불멸 클레오파트라 그려줘 제발. 그냥 단투한테 가세요. 단투가 진리입니다.
잉잉이. 안다다시. 언다다시. 안다다시. 언다다 씨발.
Quick standing.
Extending.
아니야, 그것도 절도 있게 딱딱해야. 해봐. 시범으로 보여줘.
레바야 신년 파티 어떻게 된 거냐고 대답 좀해라 이놈아. 누워서 자지 말고.
아쉽습니다.
저 작가님, 원고 중에 죄송하지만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네. 님 또 뭐 할 건데?
감사합니다.
안녕. 초콜릿폰.
형, 나는 어제 생일이었는데 가족.
레튜브 인트로에 쓸 건전한 그림이 바닥나고 있어. 청금석 말고도 건전한 그림 그려줘요.
건전한 거. 다음 인트로는 이걸로 하세요.
그 다음 인트로는
유튜브각 생각하면서 한 컷 정도만 그려주면 해결되는 거 아니냐.
감사합니다.
유튜브각 잘 잡아보자.
아, 너무 너무 청만 많아서 문제라 이거지 지금. 다른 거 뭐 있지? 다른 거 진짜 다이아짤밖에 없어.
형의 건전선이랑 편집자의 건전선의 높낮이 차이가 심한가봐.
뭐 이런 거만 그려? 우리 편집자님은 굉장히 너무 건전한 그림만 유튜브 프로필로 쓰려고 하더라고. 좀 더 사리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 살짝, 살짝, 그러니까 살짝 야릇한 건 해도 돼.
놀라웠습니다.
어? 누가 막 이런 그림 넣어 그래 내가? 어? 그냥 수영복. 응? 아니, 아예 족 같은 걸 넣던가요. 포니 팬층이 은근히 두터우니까 그런 사람들 시청자로, 아니 그 유튜브 구독자. 방송 여기까지나 병신들아. 다들 안녕.